The WAY.
The WAY!
화이팅! 잘 먹고 연습합시다.
괜찮아요.
승찬 오빠, 혜전이 부담스럽지?
글자 간격을 좀 넓힐까?
제 부담스러우세요?
이거 띄워져 있는 거야?
열심히.
그래서 띄우는 거 아니야?
근데 그 뭐지?
아, 거기도 이렇게 붙어 있더나?
네.
아, 오케이 오케이. 뭘 한 거야? 말한 거야 지금? <laughs>
이게 진짜 애매해요, 이거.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예, 잠시만. 이거는 이렇게 돼 있더나? 예배.
네, 예배.
<clears throat>
현장에
백골까지 가야 돼.
백골이 진두돼요.
PPT가 어떻게 띄워질 거야?
여기 TV 저 멀리 뒤에.
저 멀리 뒤에.
아니,
그때 그 뒤에 LED가 이렇게 딱 세워질 거예요.
LED가 세워져.
LED 화면.
아, 짜증.
그래서
오케이. 두 세트.
내일 운동하고 갑니다.
안 돼요. 그 요통 오면 안 된다고 짐 옮기는데.
아니 근데 가슴이랑 등은 괜찮아.
너무 좀 좁았던 것 같아.
다리가 아니라서.
자체가 너무 간격이 너무 좁아.
하체 살려고 할게.
근데 TV 실제로 보면 이게 지금 PPT
못 살겠다.
맞아.
화면이라서 그렇지 컴퓨터에서 보면 조금 넓긴 하거든요.
우리 물러서지 않을
더 넓어.
저도 간격 주면 안 되냐
미추.
그 단톡방에 올라왔더만.
했는데
이게
나 너무 당황스러워. 처음 불러.
아, 언니 처음이구나.
음,
아, <laughs> 당황스러운 소감.
너무 당황스럽고요. 내일까지 일단 빡세게 가사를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는 한 이 정도?
약간 이 정도?
네.
이 정도 비교가
화이팅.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화이팅!
약간 모르겠다.
<laughs> 박신유 음료수 먹었어?
난 이게 제일 난 낫다고 보긴 하거든.
먹었습니다.
소감.
맛있습니다.
근데 단점이 뭐냐면 너무 빨리
<laughs> 귀여워졌노.
감사합니다.
시은 언니.
이거 놓고 삽 가면.
느린 거는 모르겠는데 빠른 건
오.
오, 했는데.
데뷔하자.
요.
모델로 데뷔하자.
아니 이거 처음 볼 수도 있지.
내 거 장비 다 줬다.
와, 사랑하나 봐.
너무 부담돼요. 그래서. <laughs> 아니라서 좀 어색하네요.
오, 예쁘게 나온대, 미디어니.
이 위치도 되게 어색하고 조금만 더 뒤로 올게요.
가보자고.
좀만 더 빠르게. 어제도 영원히 결같이 함께 하시네.
좀 더러운 거. 아니, 카메라 꼭 챙겨와. 주세요. 끝까지 열심인 PK즈. 멋지다. 내일 운동 안 가야 돼.
안 되지. 안 되지.
아니 근데
적당히 하자.
진짜 헬창 그 자체다.
근데 박신유도 헬창이잖아.
그렇거든.
나 아닌데.
네.
박신유 내일 갔다 올 거야?
하는 건 좀 그렇긴 한데.
아니 왜?
전 선생님. 저 오빠 안 간대요.
뭐가요?
내일 운동 안 간대요.
헬스를 안 가?
헬창 자격 박탈임.
헬스를 안 가?
나 헬창하고 싶잖아요. <laughs> 저는 헬창 싫어요. 난 잡히기 싫어가지고 맨날 이거 스트랩 끼고 해.
<laughs> 귀여워.
어?
테이프 내놓으래잖아.
알았어, 들고 가자. 있나? 있던 거 같기도 하고. 아, 저 청소기.
꽤 무서운데?
갈 때마다 작업실 청소하는 거지.
어.
솔직히 말해.
맞아. 좀 무서운데?
이렇게 해서 편집 잘해봐.
어. <laughs>
슬레이트.
전도사님, 각오 한마디.
Back double bicep.
뭐야?
하나님이 찾으시는 단 한 사람 그 예배자가 우리가 됩시다.
오. 이야, 아멘. 사역을 처음 나가는 두 분은
너도 처음이야? 오케이, 토끼라 빼.
기대가 되시나요?
기대 반, 부담 반. 어디서 말조야? 자, 다시 물어볼게요.
<laughs> 다 찍혔고요.
기대도 되고요.
네.
긴장도 되고요. 부담도 되고요.
네.
복잡합니다.
복잡합니까?
드럼 소중이? 소중희 아니야?
그거 아니야. 소중한
소중이.
소중한 녀석이야.
여기
못 살겠다 진짜.
되는 거야.
팀장님.
유튜브 나왔다.
팀장님.
저요, 저요, 저요.
팀장님도 좀 찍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?
나 커피 한 개 주세요.
네?
휴대폰이 안 좋아가지고.
한성이 일찍 자세요.
네?
내일 운전해서 가야 되니까.
야, 혹시나 월요일에 갔는데 안 챙겨서
와우.
알겠어요.
연락해라.
게임 하지 말고.
어?
하나 둘 셋 하면 THE WAY 파이팅하고 끝냅시다.
네. 잠시.
제가 The WAY 할까요? 뭐 손 모으고 제가 THE WAY 하면 화이팅입니다.
네.
위로 할까? 위로 할게요.
위로.
THE WAY!
파이팅! 고생 많으셨습니다, 간사님.
수련회에서 봐요.